신약 성경 372페이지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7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순종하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2018년도 우리 마지막 금요일 예배입니다. 우리 금요 예배를 또 사모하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도 또 중요하지만 또 금요일 함께 나와서 또 말씀을 읽고 또 같이 기도하는 이 시간이 참 귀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시간들을 귀하게 여기고 예배에 더 열심을 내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함께 우리 읽은 말씀, 말씀을 순종하는 믿음. 자, 야고보 사도는 예수님의 친동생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제 예수님의 동생이고 또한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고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많이 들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야고보서에는 여러 가지 많은 주제들이 있습니다. 야고보서에서 가장 큰 주제는 바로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 어떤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까? 나는 믿습니다. 막 주먹을 불끈 쥐면서, 아니면 목소리를 크게 가지고, 아니면 목소리를 굉장히 막 허스키하게 해가지고 믿습니다 이러면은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까? 다른 사람이 듣기, 저 사람 굉장히 믿음이 좋은 사람인가 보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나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이 믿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믿음, 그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고 살아 역사하는 믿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과 순종을 생각을 할 때 비유로 생각을 하자면, 여러분 코인 있죠. 동전을 보게 되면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같이 붙어 있어요. 예. 앞면에 보면은 뭐 거기에 사람의 얼굴이 있든지 아니면 무슨 모양이 있죠. 그리고 뒤로 넘기면은 거기에 액수가 써 있죠. 자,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앞에 보면 믿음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러나 뒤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순종이라고 돼 있죠. 순종. 행함이라고 돼 있죠. 이게 두 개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순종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 그러면 하나님께 어떻게 우리가 순종하는 믿음을 가질까? 과연 순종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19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죠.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자, 어떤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인가? 말을 더디하는 사람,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고 말을 적게 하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우리가 말이 많은 사람은 뭐가 적어요? 실천이 적어요. 말이 많은 사람은 말만 많이 하지 일을 안 한단 말이에요. 교회도 흔히 쓰는 표현으로 교회 일꾼들은 별로 말이 없어요. 그냥 시키면 시킨 대로 열심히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 많은 사람은 <laughs> 일을 안 해. 말만 해. 그래서 일꾼하고 대조되는 게 뭐예요? 말꾼. 말만 막 하고 다니는 사람. 말로는 뭐든지 다 해. 말로는 그냥 집도 지었다 부수고 막 몇 번 건물도 올리고 뭐 고층 빌딩도 올렸다가 부수고 몇 번 하는데 뭐 하는 건 아무것도 없죠. 말만 하는 거죠. 말만. 자, 우리가 말은 더디게 하라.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자, 우리가 귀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귀가 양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한쪽의 사람만 말을 들으면은 아, 이 사람이 굉장히 나쁜 사람이에요. 또 이쪽의 사람 말만 들으면 이 사람이 굉장히 나쁜 사람이에요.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고 또 다양한 관점에서 다양한 시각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교회에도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을 수가 있어요. 듣기는 이 사람의 말도 들어보고 또 저 사람의 말도 들어보고 그러면 이제 균형이 대충 잡히죠. 윤곽이 잡히죠. 아, 이 사람은 이래서 이렇게 말하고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서 말하는구나. 어느 정도 균형이 잡히잖아요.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듣는 것이 중요해요. 잘 듣는 것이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잘 들어주면은 그 사람의 인격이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인격이 다 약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 들어주기 굉장히 힘들어요. 다른 사람의 말 들어주기 힘들어요. 예, 왜냐하면 전에 들었던 <laughs> 이야기고 다 알고 있는 이야기고 뭐 한 이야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어떤 분은 제가 이렇게 앉아서 이야기하는데 혼자서 한 시간을 넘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아, 참 센스가 그렇게 꽝이에요, 꽝. 예, 대화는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해야지 혼자 그냥 한 시간 동안 이야기하는 거야. 참 기본이 안 돼 있죠. 그래도 예, <laughs> 들어주느라고. 자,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리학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또 상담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들어주는 것이 사역이다. 그러니까 들어주면은 그 사람에 있었던 그 과거의 응어리, 아직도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됐거든요. 아직도 안 풀렸거든요. 누군가 자기 이야기를 들어준 사람이 없는 거예요. 누군가 아무리 하소연을 해도 다른 사람들이 무시하고 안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그게 맺혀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 들어줄 사람을 찾는 거죠. 그 사람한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 이야기를. 예, 빙하가 녹듯이 그 마음이 녹을 때까지 계속 이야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예, 잘 들어주는 것이 사역입니다. 아, 이 사람이 지금 마음이 어떤 문제가 있구나. 이 사람이 마음에 지금 어떤 큰 응어리가 있구나. 아, 하나님께서 이 사람 나에게 붙여주셔서 나도 힘들지만 이 사람을 내가 잘 들어주고 이 사람 거 풀어줘야 되겠구나. 자, 우리 가정에서 부부간에, 또 부모와 자녀 간에, 또 우리 친구들 간에, 또 우리 성도들 간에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그냥 들어줘 보세요. 한번 참고 참고 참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죠. 말을 줄여라 라고 하는 것이죠. 한국의 어떤 유명한 목사님의 그분의 평생의 신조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 신조가 무엇이냐면 3, 4, 1, 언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3, 4는 세 번 생각한다. 1, 언은 한 번 말한다. 한 번 말하기 위해서 세 번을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렇게도 생각을 해보고 또 저렇게도 생각을 해보고 또 다르게도 생각을 해보고, 이 말을 내가 했을 때 듣는 사람이나 또 다른 사람에게 별 문제가 없겠는가, 또 나중에 큰 문제가 없겠는가, 그걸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그렇게 목회를 했다 그러세요. 참 훌륭하시죠. 참 훌륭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생각을 아주 깊이 하고 생각을 멀리하고 말 한마디를 하죠. 어리석은 사람은 일단 말부터 해놓고 수습이 안 되죠. <laughs> 수습이 안 되고 또 말 때문에 서로 주고받는 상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우리가 화를 낼 때 더더욱 우리가 실수를 하게 되죠. 성내기도 더디하라. 20절에 보게 되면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우리가 화를 자주 냅니다. 화를 자주 내요. 근데 화를 내면 반드시 실수하게 돼 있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를 잘 컨트롤 한단 말이에요. 화를 안 내고 그거를 생각하고 어떻게 할 건지 지혜롭게 그것을 해결하죠. 그러나 미련한 사람은 일단 화부터 내고 더 큰 문제를 만들죠. 더 큰 문제를 만들죠. 화를 내면 반드시 실수합니다. 자, 우리가 화를 내는데 내가 왜 화를 내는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화를 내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세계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화를 내는 경우는 별로 없단 말이에요. 주로 우리가 화를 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기의 자존심, 나를 건드려, 나를 긁어, 나를 욕해, 나를 무시해, 자기 자존심이 폭발하죠. 자신의 작은 이익, 자신의 이해관계, 내 걸 가져갔어? 내 걸 훔쳐갔어? 나한테 이 금전적인 손해를 줘? 안 참어. 저도 미국 생활하면서 영어 참 안 되는데 영어가 제일 잘 될 때가 있어요. <laughs> 언제 영어가 제일 잘 되냐면 제 뭐 전화 빌이 잘못됐거나 아니면은 전화 전기 빌이 잘못돼가지고 그거 제가 컴플레인 할 때 영어가 제일 잘 돼요. 그냥 수화기 딱 들고 그냥 영어 하면은 상대방이 다 알아들어. 제가 무슨 말해도 다 알아들어. 막 제가 막 너무 전화를 딱 끊고 나서 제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내가 영어를 이렇게 잘했나? 서프라이즈. <laughs> 예. 내 돈 그게 뭐 얼마나 되겠어요? 액수가 뭐 몇십 센트, 뭐 몇 불 그렇게 되는 건데, 야, 내 거를 내가 뺏기면 안 된다. 막 불을 켜고 막 찾아가지고 잘못된 거 해가지고 그거 전화해가지고 전화해서 기다리는데 얼마나 기다립니까? 금방 그 사람들이 연결 안 해주거든요. 뭐 기다려야 되고 한참 듣고 막 5분, 10분, 20분, 어떨 때는 30분도 기다려요. 기다리고 있다가 또 딱 연결되면은 뭐 그거 가지고 이제 막 다 따지면서 해가지고 사람이 그렇단 말이에요. 우리 자신의 작은 이익이나 이해관계 때문에 우리가 화를 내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화를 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우리의 인간관계에서, 부부 사이에서, 또 자녀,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 형제 사이에서, 교회에서 우리가 화를 내요. 아무리 좋은 명분을 가지고 있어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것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화를 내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화를 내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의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우리 자신의 절제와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방법이에요.
그러므로 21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겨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막 화를 내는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온유한 마음으로 받으라. 온유한 마음. 온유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주 부드러운 마음이죠. 부드러운 마음. 예수님의 그 씨 뿌리는 비유를 보게 되면 씨를 뿌립니다. 농부가 씨를 뿌려요. 그러면 어떤 씨는 길가에도 떨어지고, 어떤 씨는 돌짝밭에도 떨어지고, 어떤 씨는 가시밭에도 떨어지고, 또 어떤 씨는 어디에 떨어져요? 옥토에 떨어져요. 옥토. 옥토는 어떤 땅이 옥토입니까? 부들부들, 아주 부드러운 땅. 부드러운 땅이 옥토예요. 그래야 거기서 말씀이 뿌리를 내리고 거기서 줄기가 나오고 싹이 나오고 열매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고 어떤 사람은 그냥 졸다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마음밭이 중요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늘 온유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5절에 보게 되면, 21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겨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온유함으로 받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 온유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봄에 거기다 씨를 뿌리거나 꽃을 심으려면 뭘부터 해야 돼요? 땅을 파야 돼요. 겨울 내내 얼었던 땅을 일단 파야 돼요. 일단 파서 거기에서 돌도 걷어내고 어떤 나뭇잎이나 또 이 나무 뭐 줄기 같은 것도 쓰레기 같은 것도 치우고 그걸 파야 되죠. 땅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려야 돼요. 먼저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깊은 그 돌멩이들, 깊은 그 죽은 나무의 쓴뿌리들, 오래된 오래된 그 쓴뿌리들, 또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누가 갖다 버린 그 막 쓰레기들, 비닐들. 제가 어릴 때 시골에서 농사 짓는 걸 보게 되면은 이제 비닐하우스 농사를 많이 지었거든요. 옛날에 이제 그냥 이렇게 논밭에서 이제 벼농사 뭐 이런 거 하다가 이제 비닐하우스를 한참 많이 했어요. 비닐하우스를 하고 나면 문제가 그 비닐들이 이제 그 한번 농사 짓고 나면 그 비닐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러면 그거 이제 걷어가지고 그거 치우는 것도 그것도 꽤 일이에요.
우리의 마음밭을 이렇게 가만히 보게 되면은 우리의 마음밭에도 쓰레기들이 많단 말이에요. 과거의 흔적들이죠. 어떤 사람에게 받았던 상처, 과거에 우리가 어떤 영광을 누렸지만 그 좋은 일도 했지만 그 결과로 남아있는 마치 비닐 쓰레기와 같은, 비닐 봉다리와 같은 그런 것들, 쓴뿌리, 돌멩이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걷어내야 돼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생각과 세상의 욕망, 또 과거의 우리의 아픈 기억들, 우리의 실패 경험들, 그것들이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새로운 열매들을 맺는 것을 방해하거든요. 우리의 마음을 먼저 깨끗하게 하라. 그리고 말씀을 온유한 마음으로 받으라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할 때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운 옥토가 되어서 100배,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할 수 있는 것이죠. 22절 말씀 보게 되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을 들을 때는 다 이해가 돼요. 아, 좋은 말씀입니다. 인정해요. 그러나 교회 문을 열고 나가면 다 잊어버려요. 그냥 말씀은 교회 안에만 있는 거예요. 말씀 놓고 가는 거예요. 놓고 집에 가서 그냥 다 잊어버리고 살다가 다시 교회 오면은 아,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었지. 다시 생각이 나요. 말씀이 또 이런 게 있었지. 말씀을 또 듣고 은혜 받아요. 그리고 놓고 또 그냥 가. 그러면은 전혀 도움이 안 되죠. 25절에 보게 되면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우리가 작은 일이라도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우리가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말씀 묵상 훈련을 많이 하게 되는데, 말씀 묵상은 말씀이 무슨 뜻인가 일단 그것을 이해를 해야 되고 자신에게 적용하는 그런 훈련이죠. 작은 것 하나부터 우리의 삶이 변할 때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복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말씀을 많이 들어도 순종이 없으면 말씀이 아무 효력이 없어요. 작은 거 하나라도 실천을 해야 돼요. 자, 우리가 이제 새해가 되면은 우리가 작심을 합니다. 새해, 내가 뭐 어떤 분은 뭐 여러 가지 계획들이 많죠. 또 어떤 분들은 뭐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 이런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뭐 살을 빼야 되겠다, 어떤 분은 뭐 운동을 해야 되겠다, 또 뭐 여러 가지 그 계획들이 많잖아요. 예.
작은 거 하나라도 그걸 붙잡고 1년 내내 하게 되면 마지막 연말에 가서 어느 정도 성과가 있죠. 지난 1년 연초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읽자, 통독하자 했는데 벌써 지금 통독 1년에 1독 이상 하신 분이 지난주까지 이제 보고하신 분이 1독 이상 하신 분이 24명, 아마 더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에 24분. 그리고 많이 읽으신 분은 14독? 14독이 한 분 있고 13독이 두 분 있고, 한 달에 한 번씩 읽으신 거예요. 그래서 다른 교회 같으면 한 6독 정도 하면 다 1등인데 벌써 이렇게 12독 이상 하신 분들이 그렇게 있어요. 내가 이번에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다 마음에 결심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연말에 가면 어느 정도의 열매가 있죠. 성과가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작은 것이라도 우리가 결단하고 뜻을 정하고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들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자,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보고 다른 사람을 우리는 정죄할 때가 많아요. 야, 저분은 왜 저렇게 할까? 좀 더 잘하면 좋을 텐데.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아주 그냥 스마트해요. 굉장히 잘 알아요. 그러나 정작 자신에 대해서는 우리가 무지할 때가 많죠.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다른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문제입니다. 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이 먼저 변화될 때 우리가 먼저 은혜를 받게 되고, 변화된 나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고 우리의 자녀들이 변화되고 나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변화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읽어야 되겠죠. 자, 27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과연 경건이 무엇일까? 경건한 모습이 무엇일까? 27절에서 두 가지를 말씀하시죠. 첫 번째로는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고아와 과부, 고아는 부모가 없는 사람이고 과부는 남편이 없는 사람이죠. 지금은 여성들이 공부도 많이 하고 좋은 직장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생활을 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여성들이 교육 수준도 낮았고 사회적으로 할 일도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고아나 과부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복음이 전파될 때 선교사님들이 가장 먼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아이들을 교육하는 것이죠. 고아원을 세우고 사회에 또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죠. 복음도 물론 전하지만 가서 학교도 세우고 교육도 하고 병원도 세우고 아픈 사람들도 고쳐주고 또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사역들을 많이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시는 일들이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고 작은 것이라도 하나 나눌 수 있는 것, 도와줄 수 있는 것이 경건한 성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경건이에요. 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세속, 세상의 흐름, 세상의 물결이죠. 세상을 보게 되면 세상 문명이 얼마나 발달합니까? 세상의 그 모든 사회, 문화, 문명이 얼마나 발달해요. 자고 나면 새로운 제품이 나오고 새로운 것들이 만들어지고 막 눈이 반짝반짝 할 정도로 세상이 그렇게 빨리빨리 돌아가죠. 우리의 이 눈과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죠. 세상에 그 풍조가 있잖아요. 야, 나도 저거 한번 갖고 싶다. 나도 저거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마음들이 많잖아요. 자, 그 가운데서 자기를 지킨다는 것은 절제하는 거죠. 세속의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보지 않고 다 만지지 않고 다 그것들을 탐내지 않고 절제하는 것이죠. 때로는 그것이 죄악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행하지 않는 것이고, 때로는 그게 죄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절제하는 것이죠. 왜요? 우리의 시간이나 우리의 에너지, 우리의 힘, 우리의 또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무한대한 것이 아니고 다 제한적이잖아요. 거기다 다 써버리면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할 시간이나 우리의 에너지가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절제하는 거예요. 자기를 지키는 거예요. 자기의 발걸음이 세상으로 가지 않도록 절제하는 것이죠. 그 절제는 주님의 복음을 위한, 주님의 교회를 위한 헌신을 위한 절제죠. 그것이 경건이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2018년도 하나 참 지난 1년을 뒤돌아보면 참 부족한 게 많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많이 읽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과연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얼마나 변화됐을까? 우리의 삶이 얼마나 변화됐을까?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얼마나 한 걸음 더 가까이 갔을까? 우리 자신들을 한번 우리가 뒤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듣고 그냥 흘리는 자가 아니고 말씀 하나라도 하나라도 붙잡고 우리가 주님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18년도 마지막 금요일 예배입니다. 지난 1년을 뒤돌아보면 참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까지 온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과거의 아픈 기억들, 상처들, 실패들, 우리의 불신앙들을 뒤로하게 하시고 이제는 새로운 마음으로 주의 말씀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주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더욱 경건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 저들의 심령 가운데 주님의 복이 임하게 하시고 저들의 가정과 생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기도하오니 주의 몸된 교회가 다시 한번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다시 한번 새로워지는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새로운 헌신과 결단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